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제가 최근에 썸처럼 이제 연락하게 된 연하 동생이 있는데요. 근데 제가 먼저 연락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거의 뭐 하루 종일 연락이 없다가 이 친구가 저녁 때 연락 오면 저는 답장하고 약간 이런 식이거든요. 그리고 계속 쉬는 날 뭐 하냐, 주말에 뭐 하냐 해가지고 약속 잡고 몇 번 보기도 하고 했는데, 근데 제가 연락을 잘 안 하다 보니까 혹시 이 친구한테 다른 또 어장 관리하고 있는 대상이 있는지도 궁금하고, 저에 대한 지금 마음이 어떤지도 궁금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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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을 알고 지내신 지 얼마나 되셨습니까?
원래 회사에서 만났는데 친하게 지낸 지는 최근이에요. 근데 회사에서는 이제 그냥 스몰 토크 정도만 하고 최근에 이제 사적으로 만나서 같이 밥 먹고 드라이브하고 그런 정도.
이분이 마음에 드세요?
아직은 좀 잘 근데 이 친구가 외관이 조금 이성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뭐랄까 저 말고도 또 이렇게 하고 있는 대상자들이 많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는 약간 경계가 되긴 하거든요.
음.
그리고 저보다 이제 어리다 보니까 선택지가 더 많을 거 아니에요. 근데 굳이 저한테 또 연락하는 게 약간 제가 돌다리 두드려보는 <laughs> 스타일이라서 조금 경계하고는 있어요, 계속.
네. 그거 잘하시는 거예요. 음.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근에 친해진 이 썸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그분의 속마음이 궁금하신 거죠?
네.
잠시만요. 제가 볼게요. 지금 이분의 속마음을 봤는데요. 우리 님이 급격히 조금 다가가는 이런 모습이 나오는데 전부터 마음의 생각에 조금 있긴 했다 합니다. 그러나 이분 역시도 좀 신중한 모습을 보입니다.
오,
네. 나름 어려도 '신중하게 다가가겠다.'
음,
이런 마음이 있고요. 우리 여성분이 '이 남성에게 어떤 사람인가 좀 궁금하다.' 그런 생각이 드는 그 모습이 나오시는데요. 이 남성 역시도 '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좋은 이런 친구 관계도 잘못 선택을 하면 깨질 수 있잖아요. 그런 것까지 고려해서 '이 사람이 선택을 하겠다.
오,
생각을 하겠다.' 그러나 여러 가지 이랬다 저랬다 좀 마음이 들긴 하는데 이분 역시도 막 성급하게 급하게 하고 싶지는 않다고 합니다. 이 남자의 속마음이 궁금합니다. 나를 어떻게 생각합니까? 결론은 거리를 두고 지켜보겠다. 그대가 어떤 분인지.
음,
우리 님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이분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
네. 그런 가벼운 마음은 아닌 거라는 거네요.
네. 네. 그냥 너무 가볍게 새털처럼 행동하고 이렇게 하진 않겠다라는 카드가 나오고요.
네. 어, 의외네.
네. 그다음에 우리님 말고 어장관리 아니면 다른 이성이 있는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음, 음.
그걸 한번 보겠습니다.
네.
답이 나왔는데요. "다른 이성이 있을 수 있다."라고 나옵니다.
어, 그럴 것 같았어요.
이 사람과 연관이 지어져 있는 여성분이 있다.
음,
그냥 친구 이런 것보다도 좀 연인에 가까운 아니면 좀 내가 돌봐주고 케어해 주는 사람.
어. 아, 뭔가 이상한 게 저번에 얘기를 나누다가 육아 정책? 뭐 이런 얘기가 술집 옆 테이블에서 막 얘기를 했는데 이 친구가 너무 잘 알더라고요. 그런 쪽으로. 근데 저희는 웬만하면 잘 모르잖아요. 그렇게 세세하게 막 나라에서 지원을 얼마씩 해주고 뭐 이런 걸 모르는데 너무 잘 알고 있어가지고 뭔가 순간 뭐지? 결혼을 했나? 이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중요한 거는 우리 님이 지금 여성이고 이 사람이 남성 이 관계를 봤을 때 여성분보다 더 깊게 진전돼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으며 이 사람이 그 사람과 연결되어서 지금 끊기지 않은 상태라고 나오고요.
어, 아.
이 사람이 가끔씩 도움을 준다든지 받는다든지 그러한 상황이 있을 수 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어 성급하게 실수하거나 또 내가 생각하지 않은 상황이 봉착될 수 있으니 이 사람은 좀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연인으로서는.
네. 음, 음, 알겠습니다.
어 또 다른 궁금하신 거 있으실까요?
이번에 수요일에도 바다 보러 가자고 해가지고 보러 갈 건데 그때 관계가 어떻게 될지.
일단은 좋으시겠네요. 관심남이 바다 보러 가자고 해서.
근데 크게 막 마음이 안 간다?
어 그 이유가 뭘까요?
아마 제가 이전에 헤어졌던 사람을 아직 다 못 잊고 있어서인 것 같기도 해요.
음 알겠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바다 보러 가기로 했는데 그날의 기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여기 보면요. 그날 어떻게 전개되냐면 이분에 대해서 본인이 '아 이 사람이 어떻구나.' 하고 느낄 수 있는 결정적인 시간이 될 수 있으니 이분을 잘 보라 합니다.
음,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음, 네.
이 사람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그러면 그 사람의 말 속에 그 사람이 들어있어요. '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 알고 싶으면 그 사람의 말을 들어라.
음,
경청하라. 그러면 그 사람이 보인다. 이런 카드거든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구나.'
네.
이 사람을 발견하는 그런 시간으로 갖고 그냥 즐겁고 편안한 마음으로 다녀오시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음, 음, 음.
이 사람요. 좀 길게 두고 볼 필요가 있다라는 카드가 나옵니다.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시간 잘 보내시고요. 바닷가도 잘 다녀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